와, 참 lbnc
네.
가오가이 형 머니게임 나왔잖아요.
아, 맞습니다.
파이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엄청 좋아했던 거 알아요?
아, 네. 제가 이제 맥랩 TV를 원래 옛날부터 봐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리뷰하는 것도 봤었는데 네네네.
어, 그래요? 고등래퍼 리뷰? 아, 그거 안 봤으면 좋겠어.
그래가지고
근데 실제로 보니까 얼굴도 작고 키가 나보다 커요.
아, 저는 오히려 놀랐어요. 저는 맥랩님이 사실 이 정도로 크실 줄 몰랐어요. 저는 그러니까 영상으로 봤을 때 이 정도까지는 아니셨는데 진짜 너무 크셔가지고 <laughs> 저는 솔직히 놀랐어요. 진짜로 딱 이렇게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는데 웬 거인분이 한 분이 계셔가지고 <laughs> 전 진짜 너무 놀랐어요.
아, 내가 84거든요, 키가? 나보다 크죠?
아니요, 저 80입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
아, 교복도 참 이쁘다.
아, 네네네.
백영고등학교 학교가 난리가 나겠어요. 요새 이렇게 가면.
학교요? 아, 뭐 그 정도는 아니고 지금은 이제 조금 식었는데 그래도 이제 초반에는 뭐 이제 좀 사인도 해주고 했죠.
아,
<laughs>
나는 남고 나왔거든.
아, 그래요?
머리도 사실은 우리는 반삭이었어요. 나는 내 29이니까 10년 전이네.
어, 네네네네.
근데 요즘에 염색도 다 가능한가 봐요.
이거 허락 받으려고 이제 선생님들께 허락을 받고 해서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아, 남고예요? 아니면 공학?
아, 이제 공학입니다.
공학? 여자친구를 몇 번을 바꿨어요? 고등래퍼 나오고.
저는 이게 고등래퍼 내에서도 한번 나왔었는데 저는 모쏠입니다.
응,
이제 학교에 있는 여자애들한테서 좀 이제 사인도 많이 해달라고 하고 뭔가 사진도 많이 찍어주고 하는데 제가 뭔가 이렇게 다가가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응.
이게 여자애들한테 관심을 받아본 게 처음이라서 이렇게 <laughs> 그래서 좀 어렵더라고요.
아니, 어. 아니, 매력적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지금 일단은 성인이에요.
맞습니다.
20살이고 1년을 꿇었나? 그죠?
네네, 1년 꿇었습니다.
그러면은 학교로 가면은 일단 오빠야. 키도 커. 얼굴도 작고 잘생겼는데 유명인이야.
아,
아, 미쳤다. 그런 거 있어요? 그러면은, 아이고, 어디 나갔다 왔어.
네네네.
근데 사물함을 열었더니 뭐 꽃 한 송이 있고 약간 이런 경우.
아, 그런 건 없었습니다.
그런 거 없었어요?
그런 건 없었는데, 근데 이제 좀 이렇게 과자나 이런 거 선물을 좀 <laughs> 많이 받았죠.
응.
<laughs> 음, 네네.
야, 내가 그래도 조금 형으로서 말해주자면은 그 학교에 있는 여학우들한테 무조건 잘해줘요.
네네. 아, 네.
무조건. 무조건 잘해줘야 돼. 그래야지 나중 가서 후회 안 해요.
아, <laughs>
학교에서 공부는 잘해요?
원래는 이제 제가 1년은 꿇었던 게 미국을 갔다 와서 공부를 하려고 꿇었었던 거였어요.
아, 미국 유학을 갔구나.
네네네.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는 공부를 많이 하는 편이 아니었는데도 수학 2등급, 영어 1등급, 국어 2등급을 받았었어요.
어우, 잘하네. 공부를 잘하네.
모의고사를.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완전 떨어져가지고 공부를 그만두고 나서는 지금은 이제 못하죠. 이거는 이제 제가 쓰는 게 아니라 사실 차붐 형님이 쓰시던 건데 이제 차붐 형님이랑 같이 작업실을 쓰게 돼가지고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차붐 형님 장비입니다.
음. 아니 근데 나는 이거 맥을 너무 어려워서 못 쓰겠더라고요, 저는.
저도 이번에 맥을 이제 거의 처음 써봐가지고 진짜 한 주 동안 이거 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고, 아 솔직히 말할게, 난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맥이.
조작법이 너무 힘들고. 저도 솔직하게 모르겠습니다. 좀 어려워요.
그리고 나는 이거 한영 바꾸는 법도 몰라요, 아직도.
저도 몰랐어가지고 막 인터넷 쳐보고 해가지고 아직도 가끔 헷갈려요.
그래서 가사를 지금 펜과 종이로 쓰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사실 저는 원래부터 가사를 펜과 종이로 썼어요.
아, 멋있다.
그래가지고 이게 습관이 돼서 가사가 생각날 때마다 바로 펜과 종이로 쓰는 게 조금 감정이나 이런 거 이입할 때도 더 잘 되고 해가지고 저는 항상 펜과 종이로 가사를 씁니다.
음. 아, 멋있다, 멋있어.
<laughs>
일단은 학교가 끝나고 온 거잖아요, 지금.
네네네.
가방 봐도 돼요, 가방?
뭐 보셔도 됩니다.
이거잖아요.
네네.
음.
장비 옮길 때 오늘 장비 저거 갖고 오느라 고장난 것 때문에.
지금 이 상태로 오늘 아침에 학교 가고 오신 거예요?
네네네.
아,
이거나 쓰레기가 있네.
이렇게 있고.
진짜 별거 없습니다.
오, 담배를 센 거 피시네요.
담배 안 핍니다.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laughs> 아이, 드립 드립.
아닙니다. 전 담배 안 핍니다.
아, 드립 드립.
예.
담배 안 펴요? 담배 안 펴요?
담배 안 핍니다.
담배 안 펴요.
와, 이거
이게 네, 솔직히 말할게요. 담배 없고요. 진짜 뭐 소주 없고 다 하는데 그냥 쓰레기통이에요. 완전 그냥 보면은 왜 이렇게 막 쓰레기랑.
이거 좀 그래.
근데 고등래퍼 나오기 전부터 차붐형 회사인데 차붐형이랑 어떻게 하게 됐어요?
차붐 형님께 어떻게 길이 닿아서 이제 레슨을 받게 됐었어요.
음.
그래서 그러면서 유월 달부터, 작년 유월 달부터 차붐 형님께 배웠고 시월 달쯤에 형님께서 같이 한번 해보자고 먼저 제의를 하셔서 그래서 같이 하게 됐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차붐 형님께서 이제 시월 14일 날 저한테 회사에 들어오라고 하셨었거든요. 근데 그날이 제 생일이었어요.
오. 그래서 이렇게 차붐형이랑 이렇게 회사를 진행했고 고등래퍼까지 끝났어요.
네네. 네네네.
본인 앞으로 이제 뭐 어떻게 진행하실 거예요?
다음 달에도 바로 EP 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다여섯 곡으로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최대한 열심히 해서 좋은 곡들로 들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활동은 계속해서 할 거고 음악도 계속해서 낼 건데 저의 목표는 그냥 실력을 쌓는 게 먼저라고 생각해서 그러면서도 계속 활동은 보여드릴 겁니다.
음. 아니, 나 궁금한, 나 물어보고 싶어서. 왜 이름이 요셉이에요? 아니, 왜냐면은 제가 천주교예요.
아, 네네네.
근데 제가 그 세례명이 요셉이에요.
아, 정말요?
예, 그래서 나는 안 믿기겠지만 제가 이제 본집을 가잖아요. 그러면 엄마는 저를 황요셉이라고 불러요.
진짜요?
요셉.
아니 진짜 진짜. 그래서 나는 고등학교도 천주교 학교로 나왔고 성당 되게 오래 다녔거든요.
음, 네네네.
본인도 약간 좀 기독교나 혹은 천주교
네네네. 저는 이제 기독교인데 네, 동생이 있습니다.
동생이나 형 있어요? 동생 이름은 요한이지.
아니요. 동생 이름은 이제 온유라고.
온유, 온유.
네네네네.
오케이, 미안합니다.
<laughs>
<laughs> 아, 그리고 처음에 요보이 싱글인가 뭐 나왔을 때 머리를 되게 따고 있었어요.
네네네. 아, 맞습니다.
그래서 아, 차붐형이 어디서 양아치 하나 데려왔나? <laughs> 약간 분명히 나한테는 어리다 그랬는데, 근데 이게 근데 실제로 보니까 그렇지 않은데요?
아닙니다. 제가 헤어스타일에 영향을 좀 많이 받아요. 반삭을 했었을 때도 있는데, 지금 머리가 잘 어울린다. 그때 머리 안 한 게 다행인 것 같다라고 하시는 반응이 좀 많더라고요.
아, 학생이라고 해야 되나? 성인이라고 해야 되나? 뭐 나중에 차붐형이랑 소주 한잔 같이 못하나?
할 수 있죠.
근데 학생이잖아요.
네, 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생이잖아요.
학생이긴 한데, 뭐, 밖에서는 네, 성인이니까.
그쵸. 밖에 나가면, 예, 사복 입고 하면은, 예.
맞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부탁 많지 않아요? 뭐 친구들이 담배 한번 뚫어달라 뭐 이런.
아,
많죠. 있고 없을 수가 없어.
없지는 않죠. 있기는 한데 이제 저는 그러니까 뭐 그런 일에 그냥 끼어들고 싶지가 않아서 그래서 니들이 알아서 살아라고 하고 그냥 넘깁니다.
많아. 그래 그래. 민증 빌려달라 그러고.
그렇죠.
아유, 이게 뭐 한반도에서는 없어지지 않는 전통이에요, 진짜로.
맞습니다. 네.
요즘 고등학생들은 유튜브 채널 뭐 많이 봐요?
제가 보는 유튜버들은 사실 제 친구들이 잘 안 봐요. 관심사가 안 맞아가지고.
아, 그럴 수 있어요.
네네, 유튜브 얘기는 잘 안 하는데 그래도 예를 들어 요즘 유행하고 있는 이제 머니게임, 저희 가오가이 형님 나오신 머니게임이나 좀 이렇게 스케일이 큰 것들은 그래도 다 친구들이 보더라고요.
그러면은 본인은 뭐 많이 보고 친구들은 뭐 많이 봐요, 보통?
친구들은 조금 웃기고 그리고 좀 이제 장난을 좀 많이 치거나 욕설도 하고 혹은 먹방이나 이런 것도 많이 보는데 저는 이제 그런 거는 안 보고 이제 우왁굳님이라고 <laughs> 해가지고 우왁굳님을 보는데
차붐형도 맨날 그러잖아요.
맞습니다. 차움형도 우왁굳님 팬이셔가지고
차붐형이 영향을 준 게 아니라 본인도 원래 팬치였어요?
네, 원래 보고 있었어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본인은 그러니까 뭐 대표적으로 우왁굳 혹은 게임, 본인의 친구들은 재미있는 뭐 예를 들어 피식대학 약간 이런 느낌.
네네네. 네네네. 그쪽, 그 유튜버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아, 죽어도 맥너게 TV는 안 나와요. 입에서 죽어도 그냥.
<laughs> 아, 제가, 아니,
<laughs> 아, 괜찮아요, 괜찮아. 백영고등학교 학생들 위해서 뭐 한마디 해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골든벨 이런 거 보면은 얘들아 요번 우리 수능 잘 보자 뭐 약간 이런. 아, 존나 올드한가?
음, 골든벨이요? 백영고 학생들 다들 이제 수능 준비 잘 해가지고 수능 대박 쳤으면 좋겠고 만약에 혹시라도 맥너겟 TV를 보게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아, 마지막으로 본인 이상형 있어요? 이상형?
저한테 먼저 이렇게 다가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좀 이렇게 다가와 주는 사람을 좋아해서 저를 먼저 다가와 준다면 먼저 가져갈 수도 있다. 딱 이 말씀을 <laughs> 해주고 싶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빨리 용기 내라 자신한테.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아니 그런 거 말고 그냥 본인 이상형.
제 이상형이요.
아주 아주 뭐 급해.
저는 아닙니다.
무슨 뭐 빨리 연기를 내고 뭐 급하네.
아하. 제 이상형은 착하고 그리고 욕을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네, 요즘 사실 학생들 중에서는 거의 없는 것 같긴 한데 요즘 조금 이제 연상이 좀 더 마음에 가서.
그러니까 보면은 조금 어른스러운 여자를 좋아하네요. 하긴 그럴 수 있는 게 요즘 조금 학생들, 특히 뭐 여학생들도 그렇지만 다들 막 말투도 뭐하누 막 약간 이러지 않나요?
네네. 그렇죠. <laughs> 모아누요?
다들? 뭐.
<laughs> 모아누는 모아누는 모르겠습니다. 모아누는 처음 들어보.
안녕하세요. 자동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어린 나이에 진짜 대단하다. 사실 랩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저렇게 큰 무대에 나가서 랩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 나도 한 18 이때부터 랩 했으니까. 어쨌든 뭐. 그냥 이거 로또 되면 그냥 뜨자. 한국 뜨자. 더 이상 미련 없다, 한국에. 네, 지금 여기가 의왕인데 집까지 버스 타고 한 3시간 반 걸리거든. 다행히 비는 그쳤는데. 에휴, 가자.